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림로봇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위에 잠깐만 보시면요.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6년까지 무료로 운영을 할 거고요. 자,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께 단 1원도 요구하지도 절대로 주셔도 받지 않습니다. 자, 소통방 안에서는요. 자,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매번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종목마다 이 재료에 대한 분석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쉽게 접하지 못하는 이 정보들 공유를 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가격. 자, 가격은요. 목표가부터 자, 진입할 수 있는 우리 진입가, 그 다음에 이제 매도가까지 매번 업데이트를 하면서 제시를 해드립니다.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한 번이라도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아마 굉장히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대신에 100% 무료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실 때마다 좋아요만 한번 꼭 좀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종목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저는 잊혀지고 있던 종목이 압도적인 거래량을 싣고 돌아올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볼 이 휴림로봇이 자, 비록 힘든 시절이 꽤 길었지만요. 자, 지금은 이 대한민국의 산업용 로봇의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자, 2022년 12,000원의 고점을 찍고 1,000원대까지 무참하게 밟혔었습니다. 자, 하지만 26년 지금까지도 전성기를 향해서 수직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끝이 아니죠. 자, 26년에는 12,000원을 넘어서 더더욱 날아갈 수 있는 종목이 휴림 로봇입니다. 자, 다만 조금의 시간이 필요한 것 뿐이죠. 자, 지금 휴림 로봇의 상승을 그냥 단순하게 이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휴림 로봇의 주가를 이 8,000원까지 단숨에 밀어올린 근본적인 동력은요, 바로 사업구조의 대전환입니다. 자, 일단 최근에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 SK그룹의 로봇 사업 인수설은 휴림로봇의 체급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지배구조 리스크로 저평가받았던 휴림홀딩스의 영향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자, 대형 전략적 투자가 진입할 것이라는 이 기대감이 수급을 폭발시키고 있죠. 자, 이거는 단순한 소문이 아닙니다. 26년 초로 예정된 이 산업 자동화 시장 재편과 맞물려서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휴림로봇의 진짜 실력은요.
자, 이 EQ셀 인수를 통한 시너지에서 나옵니다. 자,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이 EQ셀 그리고 휴림의 로봇 팔 기술이 결합을 하면서 이제는 단순한 제조 로봇이 아닌 이 자율주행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전 세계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26년 국내외 대기업들의 이 공장 자동화 투자 확대 소식은요, 휴림로봇의 수주 잔고를 역대 최고치로 경신하게 만든 핵심적인 이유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정부의 로봇 산업 육성 정책이 26년 들어서 더욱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서비스 로봇뿐만이 아니라 휴림의 본업인 이 산업용 로봇에 대한 대규모 보조금 혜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증권가에서는 휴림로봇의 26년 목표가를 최소 3만원에서 많게는 10만원까지 제시하는 파격적인 리포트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실적이 뒷받침이 되는 진짜 상승이 이제야 비로소 시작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프로젝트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요. 자, 이어서 심화적인 분석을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과 경제적 자유 농부학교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릴 겁니다. 자, 초대를 드린 이후에 프로젝트 진행은 소통방에서 이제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중간중간에 잘 하고 계신가 깜짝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깜짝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도 방송 전에 미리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 농부학교는 1년 프로젝트예요. 자, 1년 동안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드는 거고요. 자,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010-7636-7846으로 위에 보이시는 학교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릴 거고, 자, 소통방 진행할 때 그냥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고, 자, 1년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정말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반년 안에 끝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냐에 따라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자, 개개인의 차이가 조금 벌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밑에 번호로 학교라고 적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농부 스터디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실 저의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스스로 이 차트를 분석하고 지표를 분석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홀로서기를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 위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1주에서 2주에 한 번씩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고요.
자, 요 강의에서는 차트 분석 및 지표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자, 뭐 매물대나 비각, 일목구름, 이평선, RSI 등등 더 많은 지표들이 있습니다. 주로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쓰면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자, 왕초보 탈출로 시작을 해서 중급자까지 목표로 합니다. 자, 농부 스터디 같은 경우에 자, 일단은 텔레그램방 참여를 하신 다음에 제가 참고서를 같이 한번 보내드릴 겁니다. 이 참고서를 가지고 자, 혼자서 쭉 읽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라이브 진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거 풀어드리고 좀 더 심화적으로 차트와 지표에 대해서 강의가 들어갈 거예요. 자, 농부 스터디 참여 방법은 자, 010-7636-7846, 7636-7846으로 자, 스터디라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께 답변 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하실 분들만 오시면 좋겠어요. 급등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정 기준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거래량과 세력의 매집 신호가 포착된 것들 위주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나 정책 뉴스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요. 자, 차트상에서 눌림목 마무리가 되거나 자, 추세전환 구간에 있는 종목만 해당이 됩니다. 자, 덤으로 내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지 확인을 한 다음에 요 네 가지가 충족이 되어야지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거나 집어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일단은 확률상으로 수익률이 200% 이상이 나올 것 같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수익이 나신 거는 나중에 일부 홀딩이 들어갈 겁니다. 자, 왜냐면은 자, 지금 농부 미션을 하시는 분들 있죠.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자, 이때 수익이 난 거에서 자, 어느 정도 소량을요, 이 물타기나 불타기 용도로 사용 예정입니다. 자, 이 방법을 잘 활용을 하면은 자, 농부 미션 1년인데 이거를 이제 반년으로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 거예요. 자, 물론 농부 미션을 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그냥 수익 난 거 자기가 그냥 알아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부 미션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은 자, 여기 수익 난 거에서 자, 일부만 물타기, 불타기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개인에 따라서 1년이 반년, 6개월로 조기 졸업이 가능한 수준에 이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도 무료예요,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부담 없이 대신에 열심히 따라오실 분들만 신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받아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무료 봉사기 때문에 사실 얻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010-7636-7846입니다. 자, 010-7636-7846으로 자, 문자로 자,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잠시 차트를 보시면요. 자, 주가가 1073원. 자, 이 처참한 바닥을 찍었을 때 터진 거래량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도 쳐다보지 않던 그 시기에 스마트머니들은 자, 이때가 기회라는 걸 알았고 매집을 끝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8,000원까지 올라오는 과정에서 터졌던 이 거래량들, 자, 앞전에 매집 물량을 상방으로 쏘아 올리는 강력한 추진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중간에 보이시는 이 파란색 일목구름. 자, 주가가 무려 2년 동안 이 구름대 아래에서 숨도 쉬지 못하고 계속 눌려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에 이 두터운 구름대를 장대 양봉들로 시원하게 뚫어버리는 breakout. 자, breakout이 발생을 했는데, 자, 이는 하락 추세의 완전한 종결과 새로운 대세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기술적인 선언과도 같습니다. 자, 현재 5주선과 20주선이 골든 크로스를 내면서 지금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주가는 120주 장기 이평선 위로 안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120선이 검정색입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올라갈 때 전고점 부근에 강력한 저항대를 거래량으로 밀어붙이면서 뚫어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데, 자, 이제 위로 막혀있던 매물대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됐어요? 소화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1만원 round figure까지 고속도로가 뚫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휴림이 올라갈 건데요. 자, 그때마다 중간에 눌림목으로 자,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겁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줬을 때 여러분들께서 기준을 세우셔야 되고요. 어떤 근거로 이 기준을 세웠는지 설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요게 병행이 안 되고 그냥 들어가시면요. 나중에 이 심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자, 심리가 흔들리면 어떻게 되죠? 자, 분명히 손절이 나가시거나 자, 또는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고 해도 우리는 결국 이런 데서 하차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하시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기분 좋은 소식도 하나 있는데요. 지금 내부 파이프라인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호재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이 호재 같은 경우에 자, 지금의 휴림의 재료들이 자, 쭉 한번 상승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자, 대신에 이제 소멸이 되면 조정이 들어올 건데요. 자, 이 호재가 주 재료가 되어서 자, 주가를 방어해줌과 동시에 다시 한번 상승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호재까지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 혼자 견디기엔 너무 춥고 외로우실 겁니다. 저 또한 예전에 그랬어요. 자, 그 짐을 제가 같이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지금도 이 계좌를 보면서 한숨을 쉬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걱정들 제가 솔직하게 100% 다 덜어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적어도 50% 이상은 덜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우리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주식 투자가 이제 숙제가 아니라 설렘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일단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자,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매번 숙제처럼 다가오고 스트레스로 다가오면 여러분들 오래 못 갑니다. 롱런을 못 해요. 자, 그래서 소통방 우리 식구분들께 제가 약속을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도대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의 고민을 제가 적어도 50% 이상은 덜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 진입가, 매도가를 자, 분석한 거를 모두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아직 얘기를 안 드렸는데, 자, 이 모든 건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1원 한 푼도 안 받기 때문에 적어도 좋아요는 받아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소통방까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사실. 자, 그리고 이제 남들이 모르는 정보, 이건 저만의 이제 내부 파이프라인 호재들인데, 자, 이 정보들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 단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100% 다 공유 못 드립니다. 자, 굉장히 민감한 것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저도 이 정보를 공유를 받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제 오픈할 수 없는 정보들도 있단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못 해드리는데, 자, 그런 것들 빼고는 웬만하면 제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들이, 이 선물 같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거 그냥 날려버리기엔 아깝잖아요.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혼자 아등바등 하지 마시고요. 자, 이번에 찾아온 이 기적 같은 기회에 이 방에 들어오시는 순간 여러분들의 걱정과 고민이 굉장히 많이 덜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직도 뉴스를 보시고 뒤늦게 따라 들어가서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걸 볼 때마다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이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 성공적인 투자는 뭡니까, 여러분들? 자, 타이밍과 정보예요. 자, 물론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께 단 1원도 받지 않습니다. 자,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소통방에 들어오셨다면은 앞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마다 자, 들어와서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밑에 제 직통번호예요. 010-7636-7846입니다. 자, 문자로 기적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한 통 문자 주시면 자, 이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문자로 기적이라고 한 번만 적어서 자, 입장을 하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이런 소통방 들어가려면은 월 결제나 연 결제 해야 돼요. 자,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께 단 1원도 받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오늘도 굉장히 힘드셨을 거 압니다. 하지만 힘을 내시고요. 자, 저랑 같이 화이팅 하셔갖고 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자, 저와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특별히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하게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이름만 들으셔도 아실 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고 계신 종목, 자, 그 종목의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자, 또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 자, 참여를 해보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세미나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자, 제 번호로 010-7636-7846 초청이라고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